가평군이 공석이 된 농업기술센터 소장에 대한 인사 발령을 미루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게다가 농업행정과 지도조직을 통합하려고 조직진단을 진행하면서 농업인 단체들도 반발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정필 기자입니다.
가평군 농업기술센터 행정사무감사입니다. 의원들은 자라섬 정원 관리를 농업기술센터에서 하는 것이 맞는지 의문을 제기합니다. 농업지도에 공백이 생길까 우려하는 것입니다.
농업기술센터의 인력 수급이라든지 지금 과장님 말씀은 한 명의 인원이라서 크게 무리 없다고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이를 답변할 농업기술센터 소장은 공석입니다. 또 조직진단 용역이 진행 중이라며 옹색하게 답변합니다.
그런 문제야 뭐 저희가 어떻게 뭐 이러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것들은 아니지 않습니까?
농업기술센터 소장 인사 공백은 3개월째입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농업인 단체들은 간담회를 요구하는 등 반발하고 있습니다.
어느 분이 됐더니 소장님을 발령을 내고 또 뭐 합치든지 어쨌든 그 다음에는 이제 인사이동 그때 다시 해도 되지 않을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군수님 생각은 좀 틀린 것 같아가지고 우리 농민들은 요새 좀 화가 좀 많이 나 있습니다.
지난 2010년 8월 농업기술센터는 현재의 농업정책과와 통합했다. 2015년 1월 분리했습니다. 통합의 효과는 보지 못한 채 논란만 키웠기 때문입니다. 인근의 남양주시 농업기술센터는 아직 농업행정과 지도조직을 통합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농업기술센터 한 곳만 방문을 해서 모든 일을 이렇게 처리를 할 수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매우 효과적으로 생각하고 좋아들 하고 계시고요. 이분들이 이제 농촌 지도사들도 행정 업무를 또 많이 또 이렇게 병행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어서 전문 지도 분야가 좀 미약하게 되지 않을까.
가평군은 조직진단 용역 이후에 소장을 발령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용역이 오는 11월 15일까지이고 군의회 승인도 받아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농업기술센터 소장 인사 발령은 빨라야 내년 1월에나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김정필입니다.